안녕하세요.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 틱장애 환자의 상당수는 틱증상이 발현되기 전에 전조충동을 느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전조충동에서 이어지는 틱증상과 함께 감각틱이라 하는데요. 문제는 이러한 전조충동 또는 감각틱은 틱증상 자체보다 더 고통스럽게 느껴진다고 환자들은 호소합니다. 흔한 전조충동에는 틱을 하기 전에 특정 신체 부위에서 저린 느낌, 소양감, 긴장감 등의 감각 이상이 있습니다. 또한 어떤 움직임이나 몸짓을 해야만 할 것 같은 불편감 또는 긴장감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심한 경우는 자해틱이라고 하여 자신의 입술이 간질거려 심하게 패일 정도로 입술을 반복적으로 물어뜯기도 하고, 목덜미에 이상한 느낌 때문에 스스로 자신의 목을 주먹으로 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해틱은 아이가 자신의 신체를 스스로 손상하는 것처럼 보여 그 아이와 가족에게 심한 정신적 충격을 주기도 합니다. 결국 환자는 이러한 감각과 충동을 억제하기 위해 많은 정신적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이로 인해 다시 긴장감과 불쾌감이 고조되고 학습이나 일상에 집중하기 어렵게 되는 악순환을 반복하게 됩니다. 따라서 전조충동이나 감각틱이 뚜렷할수록 더더욱 틱장애 자체에 대한 적극적인 치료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전조충동이나 감각틱이 느껴질 때는 원칙적으로 이후에 나타날 틱증상 자체를 참으려 하지 말고 그냥 발현시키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